아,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사 강 A조 경기를 할 건데, 이게 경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칠 판 사 선승제로 아마 갈 것 같아요. 맵은 아마 이제 각 조장이 영민한테 맵을 받았을 거야. 이제 그대로 진행하면 될 겁니다. A조 경기 시작합니다.
아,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뭐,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아우, 재현이가 먼저 치고 나가네.
아이고.
아이고.
쏘리. 신명님 다운. 아, 박았다.
먼저 가세요. 신명님 한 번 더, 한 번 더 다운.
종인이 박았다.
국민이 형 죽여놨거든요?
종인이 실수했어. 아, 죽인 거야? 오케이.
네. 불처리.
네, 칠, 팔 제, 제 뒤에 있어요. 천천히 해요.
종인이 잡으러 갑니다.
아, 제발!
아, 종인이 실수 떨어졌어. 오케이. 종인이 아예 다운됐어.
나이스. 네, 제가, 제가 그냥 막을게요.
네. 꽁치님 올라오세요.
기현이 형 습하거든요. 조심해요.
아, 맞겠지. 아, 안 맞길 바랄 뿐이다. 경비님 들어올 수 있겠어요?
아, 좆됐는데요?
꽁치 꽁치. 아, 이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 틀렸다.
아, 잘했어, 잘했어.
아, 끝까지 직구를 하고 죽네. 이걸.
아, 오케이.
아, 까비. 아, 초반 맵이 너무 빡시다.
잘했어, 잘했어.
나, 나쁘지 않았어요.
대회, 대, 대회만 하면 맨날 이러네.
저쪽 상대로 이 정도면은 준수했어. 랠리는 변수 많아서 한 보면 좋을 거예요, 아마. 포기하지 말겠다. 아까 저처럼.
<clears throat> 제가 가능하면은 치, 치고 나가볼 테니까
갑시다.
우리끼리만, 죽- 우리끼리만 죽지 마요.
네.
알겠습니다.
아, 세 번째 판 지그재그 미쳤냐고.
어, 그러니까요. 어떡하지? 먼저 가요, 승관님.
아, 쏘리. 아, 이런.
현호 형, 현호 형.
아, 나가 누구야? 누구, 누구 세 명?
세 명 돼 있어서 네 명 못 들어간다고.
아, 뭔 개소리야. 다른 방 있잖아, 다른 방.
다른 방 오케이.
형, 한번 싸우지.
그, 재현님 다운. 네, 재현님 다운.
희명이 제가 잡아볼게요. 그대로 달려요. 기름 빨고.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천천히 할게요.
네, 천천히.
네, 먼저 들어가세요.
희명이 잡을 수 있거든요. 제로스 빨렸어요. 가볼게요.
뒤에 거리 정말 멀거든요. 저희 유리해요.
야, 아, 씨. 하, 디스코드 뭐 어디?
어, 이거 이, 삼, 사인데? 어, 이, 삼, 사, 이.
유지, 유지, 거리 유지.
이, 삼, 이, 삼.
스탑한다.
아!
아,
됐냐, 이제?
어, 잠깐만. 아,
아, 이거를.
너무 아까워.
아,
아까 누구야?
속도.
아까 누가 들어왔어?
준영이 형, 준영이 형.
아.
아까 디스코드 누가 들어온 거야?
준영이 형이에요, 준영이 형.
와, 저기서 속도 줄여버리네.
아, 근데 저거 스탑은 예상을 했는데, 우리가 너무, 제가 거리유지 방금 해달라 했는데 너무 비볐어요, 우리가. 상황 판단은 근데 이거 알아서 해야 돼서, 그냥 각자 합시다, 일단은.
아, 죄송합니다. 어, 레드 전멸했구만.
어우, 야. 경비님 죽었어.
아, 맞다, 가봐요.
저, 아, 저, 아, 저부터 갈까요? 먼저 하세요.
네.
아, 이제 실수하면 안 되는데.
아,
종인이 다운.
저것만 뚫으면 되는데.
그러게요.
아, 정말 힘들.
실수해라, 제발.
아, 실수 한 번만. 이거 실수 한 번 하면 되는데. 아, 이거, 이거 뚫으면 되는데.
사, 실수해라, 제발.
아, 끝난 것 같은데.
아, 아, 그래도 잘했다.
아, 아, 기 졸라 아깝네.
까비.
잘했어요, 잘했어요. 괜찮아요. 우리 충분히 했어요.
하... 사선승제야. 이번에 지면 끝.
아, 저희 네 번 다 잡으면 되죠, 이제.
<laughs>
<laughs> 그치.
초반 순위 먹고 현호 형 인 탄 다음에 저희 아웃 빠지면서 최대한 우리끼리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직선으로 갈게요.
아, 경비님 쏘리.
아, 죄송해요.
아씨.
제가 가보.
가, 가, 가. 아, 나 실수했다.
아, 딜.
아, 나,
이거, 경민님 이거 우리 좌우 얼마 하거든요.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실수해라, 실수해라.
아, 미안합니다. 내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이고.
아, 내가 초반에 사고만 안 냈으면.
아, 잘했어요, 그래도.
저, 저 홍련 타요, 그러면?
네, 그러세요.
네네네. 아, 그럼 그거 타야 되나? 아이스크림 캔디인가? 뭐지? 크리스마스 캔디인가? <laughs>
자신 있으면.
천사의 지팡이 아닌가?
그런가? 뭐지?
우리 러너를 그럼 형주님 해야 돼.